자, 지금 보고 계시는 삭스 부츠입니다.
너무 예쁘다.
삭스 부츠라고 하신다면 많은 분들이 니트 소재 많이 생각하세요. 근데 위에는 니트 소재 맞아요. 정말 양말처럼 신으시는 거거든요.
음.
근데 밑에가 가죽이에요. 이러니까 좋은 점이 뭐냐면 바람이 안 들어서 좋아요.
어머. 아,
가을, 겨울에 정말 이렇게 양말 일부러 높이 신으시면서 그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발 시리니까.
맞아요. 음.
근데 그 역할을 이 부츠가 해줘요. 근데 밑에는 가죽이니까 약간 발목을 덮는 바지, 발목을 덮는 치마 입으시면 멀리서 봤을 때는 가죽 부츠 같아요.
네. 어? 음.
그 매력을 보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삭스 부츠입니다. 역시나 4cm로 되어 있는데 너무 가벼워요.
어, 맞습니다.
진짜 왜 새 신을 신고 날아보자 폴짝 수준이에요. 진짜 너무 가벼워서 이거는 데일리하게 신으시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삭스 부츠로 정말 딱 맞춰서 이렇게 끌어올려서 신으시는 거다 보니까 한 치수 만약에 조금 up하시는 거를 고민하신다 한다면 저는 일단 up을 추천드립니다.
맞습니다. 오, 맞습니다.
가까이서도 한번 좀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가까이서 보니까 더 예쁘시죠, 여러분들?
이게 진짜 이렇게 옆에가 정말 양말처럼 양말하고 레이어드해서 신은 것처럼 되어 있는데 한 몸이에요.
네.
그냥 일체형으로 보시면 되고 요거는 너무 인기 많았어요.
오.